네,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 시월 십육일 토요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하나님 질문 있어요? 네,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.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하박국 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. 어떤 말씀이 있는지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목사님과 읽어보도록 할게요. 주의 눈은 정결하셔서 차마 악을 보지 못하시고 백성이 어찌 나쁜 짓 하는 것을 참지 못하십니다. 그런데 어찌하여 저 악한 백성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며 악한 백성이 의로운 백성을 쳐서 이겨도 잠잠히 보기만 하십니까? 아멘. 예, 오늘 이제 어제 말씀과 이어서 이제 하나님의 그 대답에 대한 또 하박국의 오늘은 질문으로 그렇게 말씀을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. 어제 말씀에서 이제 하박국이 질문을 하죠. 왜 악한 사람이 이 땅 가운데 많이 있습니까? 왜 하나님은 가만히 보고만 계십니까? 라고 질문을 했을 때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나요? 바벨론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그들로 인해서 유다의 악한 사람을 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. 그러자 또 하박국이 어, 어떻게 우리보다 더 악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셔서 의로운 백성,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를 하죠. 의로운 백성을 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니까? 하나님은 눈은 정결하시고 악을 보지 못하시는 분 아닙니까? 그래서 백성들이 하는 나쁜 짓을 참지 못하시는 그런 분 아니십니까? 그런데 어떻게 더 악한 사람을 데리고 와서 그냥 우리를 치게 하십니까? 라고 그렇게 질문을 하는 그러한 오늘 하박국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장 일 절에 가게 되면 내가 보초를 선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리겠다. 내가 이렇게 질문을 했으니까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리겠다라고 그렇게 하박국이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하박국 전체를 읽어보면 어제, 어제도 잠깐 목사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박국이 질문하고 하나님이 대답하시는 그러한 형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목사님이 하박국서를 읽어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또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어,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 말씀을 읽고 또 이렇게 목사님 말씀, 또한 설교 말씀, 또한 공과 공부 이런 여러 가지 말씀들을 배울 때 질문이 있잖아요. 그런데 그런 질문, 혹시 하나님께 하고 싶은 질문 무엇이 있나요? 한번 우리 친구들 혹시 댓글을 달 수 있으면 댓글에다가 하나님께 하고 싶은 질문을 한번 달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 목사님이 대답할 수 있으면, 어, 대답을 해, 어, 댓글로 답을 달아드릴 텐데요. 어, 하나님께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, 아, 이런 질문을 해도 되나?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, 어, 이런 질문을 하면 좀 신뢰가 아닌가? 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 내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 상당히 중요합니다. 하박국도 그랬잖아요. 하박국도 자기의 마음속에 있는 것 다 드러냈습니다. 하나님, 어떻게 악한 사람을 더 악한 사람이 와서 어, 그렇게 심판할 수 있습니까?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까? 하나님, 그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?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솔직하게 질문을 던지는 그런 어, 하박국의 모습, 우리도 좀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그 질문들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기도하면서 어, 내 드러내 보심, 드러내 보, 보여 보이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말이 막 헷갈리는, 말이 막, 막 말이 좀 엉키게 하는데, 어쨌든 하나님께 내 마음에 있는 그런 질문들을 솔직하게 어, 털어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질문에 분명히 어, 어떤 다른 방법으로라도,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라도 아니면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질문에 대답을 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. 그래서 마음속에 그걸 담아두지 마시고요. 그럼 꼭 질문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아니면은 목사님이나 선생님께 질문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시간이 좀 지났네요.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의 말씀이 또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과 다를 때 하나님께 솔직하게 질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부끄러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제 마음을 드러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네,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하루도, 오늘 토요일 하루도 어, 즐겁게 보내시고요. 내일 예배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사랑합니다.